소셜 연금에 붙는 세금에 대한 내용이에요. 은퇴하신 분들이 근데 이게 도대체 과세소득이냐 아니냐, 그리고 과세가 된다면 얼마나 과세가 되는 거냐, 이에 대한 질문이 많더라고요. Social Security Benefit이라는 게 뭐냐라는 건데요. 국민연금에 해당되는 거죠. 언제 받느냐라고 하면 육십이 세부터 칠십 세 사이에 내가 받는 것을 시작할 수 있는 거죠. 소셜 연금, Social Security Benefit이 어떻게 과세가 되느냐라고 했을 때 기본 규정은요, 일부는 taxable income이 될 수 있다예요. 과세되는 소셜 연금액을 어떻게 우리가 구하는지에 대한 방법이에요. 첫 번째는요, 임시소득이라는 것을 구해야 돼요. 그게 뭐냐라고 하면 내가 받는 이 소셜 연금액 곱하기 오십 퍼센트 플러스 기타 소득이에요. 내가 그 해에 받는 Social Security Benefit이 있잖아요. 그거 곱하기 오십 퍼센트고요. 더하기 다른 데서 내가 버는 소득을 말해요. 그걸 합친 게 임시소득이에요. Provisional income이라고 해요. 말씀드리고자 했던 내용은 소셜 연금은, Social Security Benefit은 과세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. 과세되는 연금액은 그 해에 받은 금액 팔십오 퍼센트 넘지 않고요.